요즘은 특별한 곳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번뜩이는 아이디어 제품들도 세상에 빛을 보고 있습니다. 특히 생활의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제품들이 가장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죠. 그런데 오늘 라이프투데이에서도 소개할 제품이 이러한 제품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산업 현장에서 또는 생활 전반에서 꼭 필요한 이런 아이템을 개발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 발명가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분인지 궁금하시죠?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감수성과 섬세함을 바탕으로 생활 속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기업인들의 발명품과 특허 제품들이 많은데요. 오늘 소개할 주인공도 주변 곳곳을 보며 경험을 토대로 얻은 아이디어로 제품을 만들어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제품인지 함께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라이프투데이 비타민 리포터 한유진입니다. 우리나라 경제 불황이 더욱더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청년 실업, 취업난 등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서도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주목을 받고 있는 한 기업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곳으로 가서 확인해 보시죠.
관련 업계에서 일명 아이디어 뱅크라고 불리는 한 회사가 있습니다. 소식을 접한 한유진 리포터가 해당 회사를 찾아가 봤는데요. 건축회사를 운영함에도 불구하고 아이디어로 다양한 특허를 획득하며 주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 남자, 바로 정민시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디어 하나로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이곳에 찾아왔는데요.
네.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에, 저희는 일 인 기업을 시작으로 현재 기술자 오 명을 갖춘 전문 건설업체입니다. 시대의 흐름상 정보 지식의 발굴 없이는 회사의 미래도 없고 발전도 없다고 판단되어 작년 초반부터 특허 개발에 전념해 왔습니다. 현재 해양발전 기술과 생활용품, 건설공법 관련해서 다수의 특허를 출원 또는 등록하였고, 이를 토대로 글로벌 시대, 국제시장에서의 도약을 꿈꾸고 있는 기업으로서 준비하는 곳입니다.
건설회사에서 시작해 각종 특허 기술을 보유한 회사가 되기까지 많은 고민과 노력이 필요했다는데요. 특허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 바로 이 발명기기들 덕분이라고 합니다. 겉으로 봐서는 무엇인지 짐작할 수 없는데 무엇에 쓰는 물건일까요?
지금 여기 여러 가지 아이디어 제품들이 있는데요.
네.
그중에서 이건 그냥 우산 아닌가요?
네, 우산 맞습니다.
음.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우산 거치대는 결석구가 형성되는데 여기에 우산을 꽂아서 사용을 합니다.
네. 음.
우산의 각도는 밑에 있는 고관절 밸브를 틀면은 자유스럽게 이 우산의 각도는 조절이 가능합니다.
음, 네. 음.
대표적으로 양손을 쓸 수 없는 장애인분들이나 어, 관공서의 주차관리요원 또는 등산객들의 양손을 편안하게 쓰기 위해서 등산 배낭 벨트에 넣어서 사용하면 좋은 그런 우산 거치대의 제품입니다.
또 다른 발명품, 평범한 의자 같지만 특별한 기능이 숨겨져 있다고요?
이건 어떤 제품인가요?
양초를 보시는 바와 같이 케이스에 삽입하여 결합을 하면은 내부의 스프링 장치에 의해서 초가 타면 자동으로 계속 높이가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이러한 양초 케이스를 의자 밑에 삽입을 하면은 초가 다 탈 동안 일정한 온도를 데울 수 있는 그런, 어, 촛불 착좌체와 그를 이용한 의자입니다.
양초 하나면 하루 여덟 시간, 약 일 일 동안 데울 수 있다는 양초 온열 의자. 실제로 앉아보니 온열 시트가 장착된 것처럼 따뜻한 기운이 가득했는데요. 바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나 겨울철에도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네요.
제가 이 촛불 의자에 앉아보니까요, 영덩이의 따뜻함이 느껴졌는데요. 지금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아이디어 제품을 알아봤다면 그 외에 다른 제품이 있을까요?
유기견 관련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관련 제품이 있습니다. 강아지의 경우에 교통사고가 나면은 치료, 어, 치료비가 많이 들거든요. 음. 인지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 그 치료비를 줄일 수 있다라는 것은 바로 유기견의 문제를 해소할 수 있다라는 것과 같은 부분이 되겠죠. 음. 어, 개발된 그 아이템은 연구 중에 있으나 물만 부으면은 쉽게 기부스를 도와주는 어떤 그런 부분의 제품입니다.
반려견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많은 요즘 반려견 교통사고에 대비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었다는데요. 간단히 입혀서 골절을 막을 수 있는 이 피복은 응급치료를 가능하게 해 치료비를 절감하고 큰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술평가 기관으로부터 벤처 등록을 받은 아이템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아이템인가요?
아, 네. 벤처 등록받은 그 기술은 어, 화재 방어용 시스템입니다. 기본 원리는 어, 기존의 대피소나 화장실, 불연재 공간에 새로운 신규 공기 공급관을 설치하고 거기에 각 대피소에서 간단히 마우스피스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본 원리입니다. 마우스피스는 흡기 판막과 배기 판막이 있어서 흡입한 공기는 별도로 배출됨으로써 매연으로부터 지속적으로 호흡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기술로서 벤처 등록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발명품을 개발한 결과 현재 백이십여 종의 정보지식 출원과 다양한 특허 기술 등록을 할 수 있었답니다. 그 덕분인지 주변의 발명품에 대한 관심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 대표님께서 오랜 시간 심사숙고해서 만든 제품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게 있나요?
아, 예. 어, 수면 발전 시스템 관련 사항입니다. 음. 저희가 해양 관련 기술을 한 육십 가지 정도 출원했지만 그 중에 오십 가지를 본 기술 하나 때문에 무용지물로 만든 기술입니다. 발전의 기본 원리는 중력체와 부력체를 로프를 이용하여 자유거동이, 파도에 대해서 자유거동이 가능하게 하면서 효율적인 발전으로 도모할 수 있는 원리입니다. 따라서 본 기술은 수면 전체를 에너지화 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산업, 생활 전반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으로 고객들을 사로잡는 아이디어 제품들. 이 제품들로 더욱더 살기 편해질 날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양발전 기술은 기술 이전을 하고자 하며 건설공법 기술은 지역별 시공사 협약을 통해 현실화하고자 합니다. 또한 생활 제품은 대출과 투자를 지원받거나 기술 이전을 통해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국제화 시대에 발맞추어 글로벌 기업으로의 도약을 위한 노력과 책임을 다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좀 더 알차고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